소리 보따리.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혜원입니다. 우리 오늘은 이월 일 주차 수업 함께 알아볼 건데요. 오늘의 주제는 바로 파티예요. 멋진 파티에 초대를 받았죠 라는 주제로 함께 수업을 해볼 건데, 어, 키위뮤직 안에 굉장히 즐거운 음악들이 많지만 신나는 리듬 파티라는 음악이 있어요. 그래서 그 곡을 활용해서 친구들과 수업을 해볼 건데, 일단 선생님이 파티에서 보여줄 수 있는 다양한 것들을, 용품들을 좀 보여줘 볼 거예요. 뭐 의상을 이야기 나눌 수도 있고, 이런 가벼운 뭐 선글라스 혹은 이런 것들 <laughs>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아이템들인데, 이런 것들을 보여준 후에 우리 친구들이 선생님이 하는 동작을 잘 따라하면 직접 착용해 보거나 후 불어보거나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떤 동작을 따라해 볼까 해서 여러 가지 동작들을 모방하기 놀이를 해볼 건데, 음악 안에서 따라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어요. 우리 한번 노래 들으면서 재미있는 동작들을 모방하는 모방 놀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뭐 바닥을 칠 수도 있고 뭐 가슴을 칠 수도 있고 섞어볼 수도 있고요. 여러분들이 I am ground처럼 이런 소리를 내볼 수도 있고, 다양한 동작들을 아이들과 함께 모방하기 놀이를 해보는 거죠. 이것들을 음악 안에서 표현하면서 친구들과 수업을 이끌어 주시면 됩니다. 한번 음악을 들어볼게요. 자, 이렇게 굉장히 경쾌한 리듬의 음악이 나와요. 듣고 따라하기. 선생님, 친구들, 쿵쿵 짝짝, 친구들, 쿵쿵 짝짝.
신나는 리듬 파티. Oh yeah! 다 같이 모여봐요. 음악을 들으며 몸을 움직여요.
이런 식으로 리듬을 만들어서 따라하기 놀이.
예, 예.
자, 이렇게 리듬을 한번 따라해 보았다면 다양한 것들, 동작들, 친구들이 한 명씩 돌아가면서 해볼 수도 있고요. 교사가 계속 리드할 수도 있고, 혹은 이렇게 집단을 나누어서 A팀 따라해보고 B팀 따라해보고 이렇게 서로 주고받으면서 모방을 해보는 것들을 경쟁을 해볼 수도 있고, 음악 안에서 다양한 활동들을 해본 이후에 이제 파티 용품들을 정리하겠죠. 그래서 친구들이 활동을 잘했다면 이런 것들은 그렇게 많이 비싸지가 않아서 저는 한 명씩 수업 때 다 줬던 기억이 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준비가 가능하다면 직접 불어서 음악에 맞춰서 소리를 내보거나 다 같이 그래서 마디 단위로 큰 단위 박으로 불어볼 수도 있고, 작은 단위 박으로 나누어 불어볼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을 활동에 참여해 볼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용품을 다 활동해보고 정리한 이후에 우리 친구들이 파티에 이제 가볼 건데, 그 파티에 가려면 들어가는 뭔가 미션이 있어요. 그 미션이 뭐냐면 바로 암호인데요. 그 암호를 이렇게 초대 주문, 이런 초대장에다가 적어서 아이들이 한글을 모른다면 직접 읽어봐 줄 수도 있고, 한글을 아는 친구들은 본인들이 읽어볼 수도 있고, 비어져 있어요, 칸이. 그래서 원래 노랫말에는 야빠라 야빠라 야빠빠 이런 말들이 나오는데 재미있는 그런 말들을 지어볼 수도 있죠. 아이들 좋아하는 뭐 방구 소리, 뭐 뿡뿡뿡, 뭐 뿡뿡뿡 이런 걸 넣어볼 수도 있고, 뭐 얄라리 샬라리 얄라리 뭐 이런 걸 넣어볼 수도 있고, 재밌는 말들로 주문을 만들어 볼 수도 있죠. 우리 예전에 그 알리바바 같은 동화 보면 뭐 열려라 참깨 이런 거 나왔던 것처럼 어떤 뭐 문장으로 만들 수도 있고, 그래서 친구들과 함께 어떻게 하면 이 마법이, 이 암호를 풀어서 파티에 갈 수 있을까? 어, 뭐라고 하면 좋을까? 해서 친구들과 같이 의견을 나눠볼 수도 있고, 연령에 따라서 우리 교사분들께서 잘 리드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이 제시하는 리듬은 야빠라 야빠라 야빠빠 해서 그 리듬들을 미리 노래에 나오는 것들을 예비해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런 파티에 나오는 암호를 함께 연습해 보고 음악에 맞추어서 해보는 거죠. 우리 한번 음악 안에서 그 암호를 찾아서 들어볼게요. 친구들이 암호가 들리면 큰 소리로 따라해 줄 거예요. 준비가 됐나요? 자, 우리 신나는 리듬 파티에서 했던 바디 퍼커션들을 함께 연주하면서 우리 주문을 찾아볼게요.
멋진 파티에 초대를 받았죠. 누구나 다 함께 파티를 즐겨요.
친구들 협응이 가능하면 마주칠 수도 있겠죠.
오늘은 신나고 우리들의 파티 날. 누구나 다 함께 파티를 즐겨요.
옆으로도. 자, 주문이 다 같이 야빠라 야빠라 야빠빠 야빠라 야빠빠 야빠라 야빠 다 같이 야빠라 야빠라 야빠빠 야빠라 야빠빠. 자, 이렇게 멋지게 주문을 찾아본 친구는 나만의 주문도 외칠 수 있겠죠. 그래서 연령에 따라서 친구들과 만들었던 다양한 주문들을 또 바꾸어서 불러보면서 놀이를 해볼 수가 있고, 그리고 연주를 해볼 수가 있어요. 자, 이 드럼은 floor tom이라는 드럼인데, 이렇게 핸드 드럼하고 비교해 보았을 때 우리 핸드 드럼은 그냥 이렇게 발받침이 없이 동그란 드럼이었고, 요거는 이렇게 받침이 있어서 세워놓고 연주할 수가 있어요. 어떤 차이가 있느냐라고 물어본다면, 이렇게 공간이 떠있기 때문에 공기가 들어갈 수 있어서 이렇게 바닥에 놓고 쳐도 울림이 있는 드럼이 우리 floor tom이에요. 그래서 어린 연령 친구들은 손으로 한쪽 손으로 이렇게 들고 치는 것들이 어렵기 때문에 바닥에 딱 놓고 연주할 수 있겠어요. 이런 mallet을 활용하셔도 좋아요.
자, 그렇게 해서 한번 손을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양손을 번갈아서 리듬치기를 해볼 건데, 먼저 예비 동작으로 우리가 손으로 음악을 들을 때 활동해 보기도 하고 그것을 이어서 드럼으로도 옮겨서 연주해 볼 수가 있답니다. 자, 여러분들 한번 음악 잠깐 들어보면서 플로어 톰에서 같이 한번 소리를 내볼 건데, 어, mallet이 없는 경우는 손으로 두드리셔도 좋은데, 어, 같은 손을 중복해서 치는 것이 아니라 번갈아서 연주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돼요. 자, 우리 음악 한번 들으면서 번갈아 연주하는 거에 포커스 맞추어서 연주해 보도록 할게요. 준비되셨죠? 자, 여러분들은 손으로 바닥 두드려셔도 좋아요. 이렇게
멋진 파티에 초대를 받았죠.
손으로 두드리거나 mallet이 있다면
누구나 다 함께 파티를 즐겨요. Oh yeah. 오늘은 신나는 우리들의 파티 날. 유후. 누구나 다 함께 파티를 즐겨요.
자, 이런 방법으로 번갈아서 연습하는 번갈아 연주하기를 저희가 우리 친구들과 함께 연주해 보기를 원합니다. 자, 이렇게 플로어 톰으로 함께 연주를 해보았고, 오늘 이 수업에서는 친구들과 함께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가 직접 말리듬 만들어 보기. 우리 주문 외울 때 야빠라 야빠라 야빠빠 했던 것처럼 뭐 얄라리 샬라리 얄라리 뭐 이런 거든 뭐 뿜뿜뿜이든 뭐 친구들이 좋아하는 그런 재밌는 말로 주문을 완성해서 자기가 리듬에 참여해보는 것들. 두 번째는 두 손을 같이 연주하는 것이 아니라 양손을 번갈아 연주하는 것. 이것들을 함께 수업에 좀 활용하시는 것들을 제가 적극 추천드리고요. 자, 플로어 톰이 없을 때에는 양손으로 연주할 수 있는 다양한 드럼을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라고 우리 플랜에 나와 있으니까요. 어, 악기 없는데 하고 놀라지 마시고 다른 악기들도 활용하셔서 얼마든지 가능하니까 많은 활용 부탁드릴게요. 자, 우리 키위뮤직에 있는 신나는 리듬 파티에서 모방하기 놀이, 그리고 멋진 파티에 초대받았죠에서 말리듬 만들기. 그래서 친구들과 함께 악기를 정리하고 오늘 어떤 거였죠? 선생님이 말했던 주문이 뭐였지? 아, 야, 어, 야빠라. 우리 친구들이 만들었던 주문은 뭐였더라? 함께 같이 상호작용해보고 오늘 만났던 악기 이름 플로어 톰 그랬구나. 혹은 다른 악기 사용하셨다면 그 악기 이름 한번 다시 리뷰해 주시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이월 첫 번째 주 수업 여러분들 잘 활용해 주시고 저는 또 다음 수업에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월 일 주차 워크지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활동으로는 파티 초대장을 만들어 보고 다음 활동으로는 파티 주문을 완성해 볼게요. 초대장 만들기. 파티 초대장을 만들어요. 파티 이름은 왁자지껄한 귀여운 파티예요. 필요한 준비물은 귀여운 인형, 시끄러운 인형, 신나는 음악과 달콤한 간식, 시원한 음료가 필요해요. 파티 계획은 귀엽고 시끄러운 인형들과 신나는 음악을 들으면서 달콤한 간식과 시원한 음료를 마시고 다 같이 노래를 부를 거예요. 주문 완성하기. 파티 주문을 완성해요. 멋진 파티에 초대받았죠 노래에 나오는 가사의 리듬을 보고 아래에 있는 음표를 오려서 주문을 완성해주세요. 가위로 음표를 모두 오렸다면 풀을 사용하여 네모칸에 붙여주세요. 야빠라 야빠라 야빠빠 야빠라 야빠빠 쉼표. 이렇게 파티 주문의 리듬을 완성했어요. 이번 주에는 파티 초대장을 만들어 보고 노래 가사의 리듬을 완성하는 활동을 했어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